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신세계가 프로야구단 SK 와이번스를 인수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마트와 SK텔레콤은 이십오일 SK텔레콤과 신세계그룹은 프로야구를 비롯한 한국 스포츠의 발전 방향에 대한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어요. SK텔레콤은 SK와이번스 지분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복수의 재계 관계자는 이르면 이십육일 SK텔레콤과 이마트 간의 야구단 매각과 관련한 양해 각서가 체결될 것이라고 했다네요. 다른 관계자는 정 부회장이 평소에도 야구단을 운영하겠다는 뜻을 밝혀왔고 유통과 스포츠를 결합한 새로운 비즈니스를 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했어요. 신세계에서 추진하는 야구와 유통의 조합 비즈니스는 뭐가 있을지 궁금해요. 에스케이는 이천 년 쌍방울 구단을 인수해 창단했죠. 지금까지 한국 시리즈에서 사 회 우승을 하며 명문 구단으로 자리매김했어요. 이마트의 야구단 인수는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의 경영 철학이 반영된 프로젝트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네요. 정 부회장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임직원들에게 이마트와 신세계 백화점의 경쟁 대상은 롯데백화점, 롯데마트가 아니라 야구장과 테마파크라고 수차례 말했습니다. 결국은 팔린 SK. 새로운 환경 속에서 어떤 결과가 이루어질지 궁금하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